아, 네. 아주 멋져 부린 팀 나왔네요. 멋 준비했죠. 완장을 차고.
멋?
좀 바뀐 것 같은데?
바뀐 이유는 영상에서.
<laughs> 네, 좋습니다. 저 이거 영상 봤는데 썸네일이 우리 수환이가 지 쪼개거든요. 되게 잘 나왔더라고요. 아, 그 제 취향이거든요. 아, 한번 할 수 있습니까?
네. 아, 영상에서.
아, 오냐 오냐 하니까 아주 잘난 줄 알고. 아, 그래요, 잘났으니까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식 쪼개는 감 기대하면서 수환아, 여기서 하자.
여기서요?
이게 바로 무신기라.
건들건들 틀려먹은 탭 빈수레를 굴러 요란하다. 그래 그래 그
이런 게 바로 멋인기라.
우리 봐, 우리 춤을 봐. 우리 봐, 우리 춤을 봐.
드라마 주인공인 줄 알겠지. 죽어도 몰라 끝이 보일 때 깨닫지. 인정 못한 지식 현실은 다 지고 끝났던 걸 무너진 때리
그래서 난 돼. 진짜 말이야. 우린 뜨겁게 살아. 어느 누구보다 더 humble kindness. 내 신념을 지켜. 누구든지 고위 모셔. 자세 낮게 눈빛은 keep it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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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
이것이 멋이요.
우리 봐, 우리 춤을 봐, wow. 우리 봐, 우리 춤을 봐, wow. 야, 숙여라 이갈수록 하지마 이갈수록 머리 숙여라 이갈수록 yeah, 너네 잘 배워나라 이갈수록
죽여라 이것으로 굳이 하나라면 시간이 지날수록 늘어나는 관여 태도는 정중해 자신과 신념을 위해 매 순간을 지고 나가.
춤 들어가요.
우리 봐, 우리 춤을 봐, wow. 다 새겨들었다.
우리 봐, 우리 춤을 봐, wow.
이런 게 바로 멋입니다.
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 야, 레알로 깬 거야? 우와, 뭐야?